서울은 진짜 넓구나. 건물들도 됐다 크고.
너 고향이 어디야?
제주도.
와, 제주도.
제주도 사람 처음 봐?
어, 처음 봐. 제주도가 살기 그렇게 좋다며.
살아봐. 살기 좋긴. 내가 서울 오려고 얼마나 난리쳤는데.
에이, 서울이라고 뭐 다 좋나?
난 좋던데. 서울은 다 좋던데.
음, 그러면 부모님은 계속 제주도에 계시고?
아빠는 거기 계셔. 엄만 돌아가셨고. 여긴 아빠 친구분 집에 잠깐 있는 거야.
아, 미안.
네가 뭐가 미안해. 우리 엄마가 너 때문에 돌아가신 것도 아닌데.
난 옛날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. 그 얘기하면 친구들도 그래. 지들이 왜 미안해?
그지? 괜히 할 말 없으니까 그러는 거야.
그니까.
들을래?
고추 참치 고추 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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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 참치.
근데 이거 누구 노래야?
고추 참치송 몰라?
냉장고를 열어봐라.
빌려줄까?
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. 매콤한 맛 아이 좋아 밥도둑이야. 한 그릇만 더 줘요. 고추 참치 고추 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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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.